오늘은요, 우리 잠언 다시 돌아왔습니다. 잠언 이십삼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저랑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녕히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 하지 아니함이라. 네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네 아름다운 말도 헛된 데로 돌아가리라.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니라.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 주시리라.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 곧 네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내 속이 유쾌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깨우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인생의 지혜를 발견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내 뜻이 일치되는 귀한 역사들 일어나게 하옵소서. 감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두 손 들고 복 내려 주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다시 잠언으로 돌아왔습니다. 잠언 is come back이죠. 어, 생명의 삶 순서에 따라서 십이월 말까지는요, 잠언 삼십일 장까지를 다룹니다. 성경 통독에 참조하시고 이해가 가기 전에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지혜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체험들을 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잠언으로 돌아오니까 솔로몬이요, 가르치는 방식이 달라졌습니다. 지난달 말씀을 기억하면 솔로몬이요, 하도 미련한 아들들이 못 알아먹으니까 알아듣기 쉽게 대조법을 썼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를 비교했습니다. 부지런한 자, 게으른 자를 비교했습니다. 바보라도 알아듣기 쉽게 긍정적인 것과 부정적인 것을 대조하는 지혜를 통해 알기 쉽게 지혜에 대해서 설명해 놨죠. 그러나 이제 때가 된 거죠. 이제 기초는 배웠으니까 지혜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연구하자. 새로운 것을 배우자. 솔로몬은요, 옛날에 머무르지 않고 옛날 것을 통해서요, 새로움을 추구하는 겁니다. 과감히 대조법을 버리고요, 새로운 학습법을 도입해서 이제 새로운 지혜를 습득하자. 이것이 솔로몬의 지혜인 거지요. 지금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이월 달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태도는 온고 이 지신의 지혜죠. 옛것, 옛날에 배웠던 지혜로요, 새로운 것을 습득해야 되는 겁니다. 잠언의 지혜를 바탕으로요, 내년에는요, 또 새롭게 보는 성경들이 있지 않습니까? 새로운 지혜를 발견한다. 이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러므로 십이월 한 달은요, 늘 말씀의 자리에서 잠언 묵상을 통해서요, 내년을 잠언의 말씀으로 한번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잠언의 이 지혜를 통해서 또 새로운 성경을 하나하나 배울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큰 은혜와 새로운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연말이 되면 늘어나는 것이 송년회니 망년회니 회식 자리입니다. 코로나 이후에는요, 또 회식 문화가 바뀌었다고 하지요. 요즘은요, 전 직원이 홀을 빌려서 회식하지 않고 부서별로 소규모로 회식을 한다고 합니다. 또 저녁이 아니라 점심 회식을 하는 회사도 많다고 하지요. 또 이 차, 삼 차 없이 시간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지금이요, 옛날처럼 특별한 날에만 고기 먹는 시절이 아니고 회사에서요, 왜 이렇게 회식 자리를 잡습니까? 회사에 돈이 남아 돌아서, 아니면은요, 자영업자들이 힘드니까 사회 환원 차원에서 그렇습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회식은요, 단지 고기 먹는 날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일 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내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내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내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일단 솔로몬은요, 한편의 상황극을 설정합니다. 관원은요, 권력이 있는 사람, 아마 돈이 많은 사람, 뭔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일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요, 어느 날 연말에 이 사람과요, 식사 자리가 잡힌 겁니다. 누가 식사비를 지불했는지 더치페이인지는 모르지만 아마요, 관원과 만나는 날이니까 평소에 가보지 못한 비싼 레스토랑에서 약속이 잡힌 거지요. 그러나 관원과의 식사 자리는요, 내가 그동안 먹어보지 못한 비싼 음식 먹어보는 날이 아닙니다. 처음 먹어본 요리를 먹는 먹방 시간이 아닌 거죠. 이 사람이요, 굳이 나와 식사하는 것은요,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식사 자리에서 우리는요, 음식이 아니라 사람을 봐야 되는 겁니다. 식사 자리의 메인은요, 요리가 아니라 사람인 거죠. 연말 회식이나 식사 자리에서 우리는 이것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은요, 예수님은 원수의 앞에서 상을 차려주는 분이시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다윗은요, 차려진 음식이 뭐지? 반찬은 뭐가 맛있나 본 것이 아니라 누가 상을 차려주었는지에 관심을 가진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상을 차려주셨구나. 그러면 내 인생은 안심이구나. 이것이 다윗의 능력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 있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고 식탐이 있는 사람입니다. 자꾸 음식에만 눈에 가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은요, 뭐라고요? 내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목에 칼을 둔다는 것. 옛날에요, 태조 왕건이 나주에 갔을 때 예쁜 처녀 하나가 우물가에서 빨래를 하고 있는 것을 보고 물 좀 달라고 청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이나 우리나 남녀 간의 역사는 우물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그런데 이 처녀가요, 갑자기 뜬금없이 바가지에다 버드나무 잎 하나를 띄운 겁니다. 왕건이요, 이 바가지에 이 왕건이 나뭇잎은 뭐지? 이 여인네가 왜 이렇게 쓸데없는 짓을 하지? 그래서 물었더니 이유인즉 장군께서 급히 물을 마시다가 체할까 염려되어서 그렇습니다 이야기한 겁니다. 그러자 왕건이는요, 물이 아니라 이 여인에게 눈이 간 겁니다. 그래서 당장 아버지에게 이 여자와 결혼하겠다고 청하게 되죠. 이 여인이요, 장화 왕후라고 합니다.
우리는요, 음식이 아니라 사람을 보는 지혜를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럼 성경에서 왜 이렇게 맛있는 음식 앞에서 사람에게 이목을 집중해야 되는가? 우리 삼 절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인류의 첫 번째가요, 먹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아담이요, 선악과가 아니라 그 선악과를 건네는 아내의 뒤에서 혀를 낼름거리는 뱀에 집중했더라면 인류는요, 범죄하지 않았겠죠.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인은요, 식사 때에 음식을 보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맛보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연말에 음식에 취해 술에 취해 그러지 마시고 식사 자리에서는요, 항상 사람을 보고 실수하지 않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보면은요, 두 번째는 물질입니다. 우리 사 절부터 읽어볼게요. 시작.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녕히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돈이요, 독수리처럼 날아간다고 합니다. 우리가요, 한 가지 어, 오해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기독교가요, 청빈한 종교인지 아는 겁니다. 그러나 기독교는요, 부자 되는 것, 부를 죄악시하지 않습니다. 부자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죠. 저는 이 연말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물질에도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부자가 되는 것은 죄가 아니지만 여기 보면 어, 솔로몬은요, 이걸 조심하라는 거죠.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저는요, 항상 성도님들의 물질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항상 돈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 돈이 쫓아오는 사람이 되라고 기도를 합니다. 같은 맥락이죠. 부자는요, 진짜 부자는요, 부자가 되기 위해 애쓰지 말라는 겁니다. 돈에 머리를 숙이지 말라는 거죠. 돈은 쫓아가면 날아가고 쫓아가면 날아가고 결국 돈을 쫓다가는요, 인생을 허비하게 된다는 겁니다. 돈은요, 기도하고 준비하다 보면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다는 거죠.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돈을 쫓는 부자가 아니라 돈이 따르는 부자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마치면은요, 세상에서도요, 김영란법이라고 함부로 남의 것 먹지 말라고 합니다. 이유 없는 대접은 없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함부로 공짜밥 먹고 돈을 쫓아다니다 보면 이런 죄악을 짓게 되는 겁니다. 우리 십 절 읽어볼게요. 시작. 옛지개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식사 자리에서 공짜밥 얻어 먹었더니 왜 불렀나 했더니요, 자기 손 더럽히기 싫다고요. 이런 못된 일을 시키는 겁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거죠. 땅은요 유산 아닙니까? 그런데 그거 몰래 지게서 옮겨서 남의 것 몰래 훔쳐가는 겁니다. 고아들을 괴롭히는 일, 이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요, 공짜밥 먹고 사람 보지 않았을 때 그런 일 하게 되어 있는 거죠. 예수님은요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냐 하면, 제가 요한복음 육 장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우리가요 궁극적으로 맛보아야 할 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좋은 것 많이 드시고 건강식 많이 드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궁극적으로 예수님을 맛보는 이 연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돈을 쫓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쫓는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 돈 쫓아가면은요 인생 허비하고 돈은 날아다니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예수님이 제자 삼아 주시는 것 아닙니까? 이 시간 예수님을 맛보시고요, 예수님을 쫓는 이번 연말, 연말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식사 자리에서 주의해야 할 지혜를 저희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너무 먹는 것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람을 바라볼 줄 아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먹는 것 때문에 식사 자리에서 죄짓지 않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돈을 쫓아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돈이 쫓아오는 사람 되어질 수 있는 거룩한 부자 되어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예수님을 맛보는 인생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 되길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연말에 잠언의 지혜를 통해서 정말 예수님 맛보고 우리 내년에는 더 새로운 예수님을 경험하는 귀한 이천이십사 년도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이 연말에 실수하지 않고 죄짓지 않고요, 우리 예수님 만나는 귀한 우리 잠언처럼 잠언의 지혜를 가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연말이고 또 우리 식사 자리가 많은데 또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음식을 맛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살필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식사 자리가 죄 짓는 자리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만을 이 시간 바라옵고 기도합니다. 또 이 연말에 또 우리 생업 가운데 많은 열매가 있어야 하는데 우리 돈을 쫓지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돈이 아니라 예수님을 쫓는 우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기만을 이 시간 바라옵고 기도하오니, 우리 예수님을 맛보아 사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천이십삼 년도 이 한 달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서 저 하나님 아버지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오 주님, 주님,
주여,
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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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버지, 오 주님,
주여, 주여, 주여,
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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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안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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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주시옵소서.
아버지.